L동에 위치한 도서관이 M동 일 층으로 이전했습니다. 이전 후 어떤 모습일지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종합자료실과 연속 간행물실 두 장소로 나뉘어진 도서관은 다양한 자료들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도서관 내부에는 종류별로 구분된 책과 검색 코너가 있어 원하는 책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책을 찾아 바로 읽을 수 있는 편안한 의자와 공부할 수 있도록 마련된 공간도 있습니다.
예전 도서관보다 정리도 잘 되어 있고 전공 관련 도서도 많아서 많이 이용하는 편이에요.
연봉도서관의 가장 큰 변화는 학생들이 책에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만들어진 북카페입니다. 이곳은 탁 트여 있지만 구분되어 집중하기 좋은 책상들과 눕거나 앉아서 즐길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공부할 수 있는 스터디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도서관보다 밝아진 분위기에서 간단한 간식과 음료가 판매되는 카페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카페가 도서관 바로 옆에 있어서 공부하다가 편하게 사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복층 구조인 북카페 한켠의 계단을 올라가면 컴퓨터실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이버 강의를 듣거나 과제를 위한 작업도 가능합니다. 벌써 많은 학생들이 도서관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학생들과 교직원들에게 도움이 되는 도서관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아이와이비에스 기자 이소연입니다.